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으름, 으름하고 으름 덩굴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데까지 알려드려 볼게요. 자, 으름은 여러분 지금 이렇게 덜 익었을 때, 덜 익었을 때 으름을 채취해서 이렇게 잘라서 발효액으로 담그셔도 되고 잘라서 말려서 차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으름은 여러분 오줌을 잘 나오게 한다는 거 아시죠? 그 다음에 요통에도 좋고 월경통, 뭐 부종에도 좋아, 탁한 오줌에도 좋아, 요로결석에도 좋아. 여러분 이, 이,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. 그런데 음, 여러분 이 으름은 이 줄기 있잖아요. 줄기는 가을 겨울에 묵은 줄기에서 그것도 굉장히 좋은 약재예요, 여러분. 으름 줄기도 으름 줄기도 여러분 채취하셔서 그렇게 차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그 열을 내려주는 역할을 하고요. 이건 좀 찬성질이 있어서 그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혈과 맥을 잘 통하게 한다, 이렇게 되어 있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소변이 붉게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요. 어? 붉고 잘 나오지 않고 소변이 붉으면서 잘 안 나오는 사람들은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막 이게 가슴에 열이 나고 답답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인후에 통증이 있고, 그 다음에 염증에, 염증에 그렇게 좋다고 하죠. 류마티스에도 이거 여러분 굉장히 좋다는 거, 줄기가 잊지 마시고요. 생리통에도 좋다고 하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많이 채취하셔서 하시면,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때 이렇게 제가 완전히 익었을 때보다는 익지 않았을 때 활용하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으름을 한국의 바나나라고 그러죠? 바나나. 최고예요, 여러분. 음, 뭐 혀가 건조할 때도 아주 좋다고 하고 체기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소장에 열폐 같은 게 이런 것도 아주 좋대요. 월경이 순조롭게 나오게 하고. 근데 말리는 약재를 요거를 이 그램에서 오 그램 정도 팔백 밀리리터에 하시면 좋대요. 뭐 일 리터면 어떻겠어요? 한 오 그램 정도 일 리터에 넣고 끓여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.